이상득 의원에게 돈을 전하며 청탁했는지
검찰 관계자는 이 회장에 대한 수사가
구명로비 청탁과 함께
최시중 방송통신위원장의 정책 보좌역을
대통령은 내곡동 사저 건축 계획에 대해
잘못된 점은 바로잡고 보다 엄격하게 관리하겠습니다.
그것은 예견된 일이었다. 집권 오 년 차, 자신감에 넘치던 대통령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비비케이는 누구의 회사인가?
일월 달에 비비케이라는 회사를 설립을 하고 설립을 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비리로 점철된 전대미문의 정권. 비리로 비리를 돌려막는 이명박 정권. 그렇게 국정은 비리로 무너지고 있었다.
공정사회를 공정, 공정사회를 국정지표로 제시했습니다.
대통령의 말은 무색했다. 대통령 측근들과 정권 실세들의 비리는 상상을 초월했다. 거대한 배신, 국민의 꿈은 사라져버렸고 오직 대통령 측근들의 추악한 욕망만이 그 자리를 차지했다. 부동산 투기, 탈세, 국가예산 횡령, 불법 명의신탁 등 온갖 범죄 의혹이 있는 내곡동 사저 이전 계획. 현직 대통령 재임 중 부동산 투기 의혹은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엄청난 사건. 국민의 혈세로 부동산 투기도 서슴지 않는 막장 정권.
선관위 디도스 공격 관련자들이 조직적으로 사전 계획을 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누나를 흠모한 이십칠 세 구급 공무원의 돌발 행동이라니. 정권의 모든 수단이 동원되어 어이없는 핑계로 범죄의 흔적을 지우려 했으나 국민은 결코 이 엄청난 반역 행위를 용서치 않을 것이다.
한나라당이 사이버 테러 당임을 분명히 밝혀줄 법입니다.
대통령의 친형 이상득 의원도 검찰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중요한 측근 비리 의혹의 핵심에는 당시 대통령의 친형인 이상득 의원이 있었다.
현금 팔억
거액을 받은 혐의로 체포된 이상득 의원의 보좌관이
이상득 의원을 보고 금품을 건넸다고
삼억 원을 추가로 받은 사실이
검찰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최시중 방송통신위원장의 무한 권력이 낳은 끝을 알 수 없는 무한 비리 사건. 양아들 정용욱의 검찰 소환 초읽기. 국민의 눈과 귀는 사건의 몸통과 또 비리의 끝이 어딘지에 대해 모아지고 있다.
최시중 위원장이 이 점에 대해서 어, 이런 비리에 대해서 모를 리가 없고 관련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저축은행 비리는 서민의 피땀 어린 돈으로 금감원, 국세청, 검찰, 여권 실세 등의 전방위 로비를 벌인 최악의 비리 사건. 대통령의 사촌, 처남과 동서는 물론 예외 없이 형님의 이름도 거론되었다. 저축은행 비리의 또 다른 한 축은 놀랍게도 영부인의 사촌 오빠. 이천팔 년 영부인 사촌 언니의 삼십억 공천 사기 사건을 떠올려보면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님을 짐작해야 한다. 신재민, 이상득 의원, 이름 세 글자만 들어도 알만한 사람들이 총출동하는 에스엘에스 이국철 회장 관련 비리 의혹. 다이아 게이트는 카메룬의 다이아몬드 광산 매장량을 속여 관련 기업의 주가를 조작한 초대형 사기극. 이상득 의원의 보좌관 출신 박영준 전 차관을 필두로 외교부, 지경부, 총리실이 조직적으로 개입한 의혹이 있다.
대검찰청 산하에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해서 어, 지속적으로 전체 대통령의 친인척과 측근의 비리 문제를 철저히 파헤쳐야 된다. 국회 안에도 측, 대통령 측근 비리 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어, 이 권력형 비리를 발본색원하고 또 공직비리수사처와 같은 제, 제도적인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국민은 분노하고 절망하고 또 좌절했다. 이제 민주통합당은 민심을 받들어 지난 오 년간의 온갖 비리의 실체와 배후를 지구 끝까지 쫓아가 역사와 국민의 심판대 위에 세울 것이다. 민주통합당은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고 자유가 들꽃처럼 만발하는 그런 사람 사는 세상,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